오늘을 사는 이야기, 여기는 맨디라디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맨디라디오, 저는 맨디입니다. 뉴질랜드에 있다 휴가 받아서 2016년 2월 한국을 방문했을 때 오랜만에 친한 동생을 만났습니다. 다니는 회사는 어떤지, 일은 할만한지 서로의 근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다 동생이 그랬죠. 사실 얼마 전에 남자친구와 헤어졌다고. 그래서 이제는 싱글 라이프를 좀 즐겨보려고 한다고 했죠. 퇴근하고 발레 학원도 다니고 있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2017년 5월 그 동생 결혼했습니다. 저 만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을 알게 됐죠. 2018년 11월에는 아들을 낳았고요. 그래서 제가 3년쯤 지나 그 동생 다시 만날 때 싱글 라이프 즐겨보겠다던 그 동생 남편하고 아들과 함께 저를 만나러 나왔죠. 가끔 사람마다 다른 계절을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내가 심어놨던 씨앗들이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나가는 걸 볼 수 있는 여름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바짝 엎드리고 웅크려야 하는 겨울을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죠. 그 동생이 삶의 굵직굵직한 일들을 하나하나 해나가는 동안 저는 영주권 하나에만 매달렸는데도 그 끝이 보이지 않았죠. 어릴 때는 때, 시기, 계절 그런 거 다 상관없이 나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살다 보니까 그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올해 1월에 제가 2021년도 계획을 세울 때는 제 당시 상황을 고려해서 저는 무리해서 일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건강하게 보내는 것을 올 한 해 제 목표로 삼았습니다. 제 스스로 올해는 좀 쉬어가는 한 해라고 생각했었죠. 제가 느끼던 당시 제 인생의 계절은 겨울이었습니다. 제가 겨울잠 자러 동굴로 들어간 곰 같은 마음이었거든요. 근데 올해가 막상 시작되고 동굴로 기어 들어갔더니 갑자기 동네 친구 곰들이 동굴 앞으로 다 몰려와서 아니 지천에 이렇게 꽃이 피는 봄이 됐는데 그 안에서 뭐하냐고 당장 나오라고 하는 그런 기분입니다. 나는 겨울이라 생각했는데 세상은 봄이 되었을 때, 나는 쉬어가는 한 해라 생각했지만 세상은 정작 나를 키우려 하는 해일 때, 나는 싱글이고 싶었지만 세상은 좋은 짝을 내게 보냈을 때, 나는 많은 걸 이루고 싶었지만 세상이 나를 쓰지 않는 때일 때, 세상이 우리를 살게 하는 계절은 이렇게 내 마음과 조금씩 어긋나기도 합니다. 그래서 2021년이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찾아왔는지는 또 여러분 개개인마다 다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들 것을 예상했지만 뜻밖의 주식과 코인 덕에 돈을 많이 불린 해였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. 나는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었지만 상황이 따라주지 않아서 조금은 답답했던 한 해였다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이 한 해가 끝나면 그 모습이 좀 더 뚜렷하게 보이겠죠. 이제 그 중반쯤 왔습니다. 여러분의 2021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, 여러분은 어떤 계절을 현재 살고 계시는지, 어떤 마음으로 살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. 중간 점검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에피소드 준비했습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그냥 나는 나대로 겨울잠을 자겠다. 그러고 동굴에서 안 나와 버리면 봄이 어떤 건지도 모르고 놓칠 것 같아서 조금씩 바깥을 기웃거리는 한 해인 것 같고요. 사실 좀 설레면서도 동시에 또 조심해야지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선택의 문제인 것 같지만 이 계절의 영향력을 벗어나기가 참 쉽지가 않은 듯 합니다. 저도 여름을 예상했는데 시베리아 한파가 찾아왔을 때가 있었습니다. 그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준비하면서 또 다른 때를 기다리자 했었는데 그게 또 참 마음처럼 쉽지가 않았고 예상했던 계절보다 실제 계절이 추우면 추울수록 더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나저나 시간이 또 참 부지런하고 정직하게 흘러서 이제 다음 주면 2021년도 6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려오겠다 싶네요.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찾아오시는 길이 더 편하실 거고요. 사연 있으신 분들은 hellomandyradio@gmail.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, 우리 또 만나요. 이상 맨디였습니다.